지금 보시는 게 이때 화면이 총 보유 자산이 대략 1억 1천인데 현금 비중이 7천만 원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대략 한 4천만 원 정도 매도를 하면서 현금 비중을 좀 늘렸다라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 100%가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몰빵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은 지금 시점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정확히 달러 기준으로 99,400달러 부근이고요. 99K 정도에 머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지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등 현물을 분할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 즉 이 말은 즉슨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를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보시는 게 제 이틀 전, 그러니까 12월 6일 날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었던 화면이고요. 이때 당시 업비트 이제 계좌 내역을 공유를 하면서 저는 좀 매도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때 화면이 총 보유 자산이 대략 1억 1천인데 1억이라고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전까지는 제가 여기 1억에서 대략 3천만 원 정도는 그냥 현금으로 가지고 있었고요. 나머지 한 7천만 원 정도는 쭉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들을 분산으로 투자를 하고 있었어요. 투자를 하고 있었다가 이날 당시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기서 현금 비중을 좀 늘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현금 비중이 7천만 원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대략 한 4천만 원 정도 매도를 하면서 현금 비중을 좀 늘렸다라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 실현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었고, 제가 이 현물 매도를 어느 정도 결정을 했던 이유는 가장 첫 번째로는 시장의 심리였습니다. 가장 크게는 최근이었죠. 이 최근 업비트 거래소에서 이 계엄령 이슈로 인해서 이 계엄령 빔이라고 하죠. 이날 급락했던 이 하락분을 전부 하루 만에 말아 올려주면서 이제는 시장의 심리 자체가 떨어지면은 다시 말아 올려주겠지, 이런 심리가 지배적으로 형성이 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 상승, 이 떨어지면은 말아 올려주겠지라는 심리가 다수로 반영될 때는 이때는 단기 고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저는 그대로 그 관점을 유지하고 있고요. 또한 다음 보시는 지표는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 거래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최근 이 10만 달러 부근 위치에서 움직임을 보시면은 이 10만 달러 위치에서 거래가 자주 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거래가 자주 발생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이익 실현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반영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거래로 인해서, 이들의 매도로 인해서 누군가 이걸 매수로 받쳐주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이때는 매도 압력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 현금을 준비하면서 여기에 대한 대응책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고 제가 지금 좀 위험할 수 있는 이 신호로 보고 있는 게 이 USDT의 예치율입니다. 이 테더 예치율인데, 이 해당 그래프가 이 테더를 예치했을 때 이 얻을 수 있는 연이율, 거기에 대한 이 변동성 그래프라고 보면 되고요. 이제 변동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 미국 거래소에서 달러로 코인을 사지 않죠. 이 1달러의 역할을 하는 게 1테더예요. 1 USDT죠. 이것도 하나의 이 달러의 역할을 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테더를 이 바이낸스 거래소에 예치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연율 차트예요. 보시는 게.
근데 최근 이 12월 6일 날 이때 이 테더를 예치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 연율이 40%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어마어마한 수치거든요. 한마디로 내가 1억을 테더를 예치를 했을 때 1년 후에 얻을 수 있는 이 이자가 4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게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쭉 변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마어마한 수치다. 이게 어떤 걸 의미를 하냐? 이 테더의 staking, 이 테더 이자율이 올라갔다라는 것은 테더의 수요가 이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 테더의 수요가 상승했다라는 것은 즉 이 코인 시장 안에서 안전자산을 선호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게 지금 바이낸스 거래소에 있는 자료인데 지금 비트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 바이낸스 거래소의 대부분 사용자들은 지금은 리스크 있는 자산보다는 좀 테더 같은 이 USDT 달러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테더 같은 안전자산으로 지금 리스크를 회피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시장 심리나 이런 데이터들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할 근거들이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다른 유튜브 보면은 뭐 아직 유망한 코인들을 추천을 한다든지 아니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신고점을 돌파할 것을 예상을 한다든지 그런 유튜브들도 많을 거고 저도 그렇게 찍고 싶어요. 그래야지만 트래픽을 많이 가지고 오거든요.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조정이 출현했을 때 대응할 현금을 준비하는 것이 저는 합리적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한 제가 공유드린 내용은 여러분들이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런 데이터나 근거들이 좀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인데, 다만 확실한 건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 시장에서, 지금 시점에서 현재 뭐 현물이나 뭐 선물 비중으로 현재 100%를 투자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100%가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몰빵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은 지금 시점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